지훈아, 내가 몸 댈 테니까 내려와볼래?
아, 있어, 있어, 있어.
오른쪽에 헤드 한 대.
왼쪽에도 있어.
오른쪽 왼쪽 밀자. 아이고. 오른쪽 못 맞춰도 돼. 교대면 죽어.
아, 아, 도너, 도너, 도너.
나이스. 우린 해줄 거 다 해줬어.
엔지, 엔지. 어쩔 수 없죠. 3명 잘랐으면 많이 잘랐어. 한 명 더 잘라주면 고맙고. 그렇지.
어우, 이겨주면 더 고맙고.
그건 맞. 와! 오호!
얘 플레이하는 게. 도넛 하나 교전 백. 도넛 하나? CT에 있나 보다? 얘 CT 뭔데? 어? 도넛을 무조건 안
팜스킨즈는 19세 이상부터 이용 가능합니다. 팜스킨즈에서는 0.49달러의 저렴한 상자부터 499달러의 하이엔드급 상자까지 다양한 상자가 있습니다. 먼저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스킨 업그레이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payback을 해주긴 합니다. 다양한 결제 수단이 있으며 daily 보너스와 레벨 보상 등 다양한 보너스가 있습니다. 상자를 열 때마다 3%의 캐시백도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모션 코드의 치콘이나 영상 설명 링크를 통해 프로모션 코드를 활성화하시면 1달러와 10% 입금 보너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얘 채소들. 가자.
하나 더, 하나 더. 아, 씨.
어. 아.
아, 개핀데. 심플, 심플. 오케이.
CT smoke 던져버렸어. CT smoke로 살렸어, 우리 팀. 어때? 확실하지?
야, 이 미친. 아, 연막샷. 투 CT야? 하나 더. Nice.
이거 그냥 mid를 몰래 하던가요?
Mid pull back은 가능하긴 해.
풀뱅?
Go.
까보셈.
간다.
까보셈. 아, 있어! Nice.
교환은 했다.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예? 아, 그래. 그래라. 둘. 어.
A long, A long, A long.
죽였어. Last 오른쪽. 아, 이 왼쪽이구나. 아니.
난 오자마자 머리 먹고 그냥 드르렁 해버리네. 게임 안 된다.
아, 근데 이거 full buy라, full buy 받고 A rush 뛰면 뭐.
쟤네 풀발.
아, 놀래라.
겹쳤어.
여기 셋 있어, 미친. 둘 다 왼쪽.
Nice.
아이씨.
씨발.
아, 진짜. 아니, 내가 그냥 저거 혼자 남아있는 거 잡아주려고 뛰었거든?
뭐야.
왼쪽 세 명이 나보고 있던데?
다시.
아, 이건 내가 빠져나가질 못한다. Cave 하나.
Okay.
이러면 사이트에 최소 둘. 판 거 몰라? 풀백. 하나 A main.
아이, 너무 빨리 나갔어야 되는데.
아, B main. Cave 하나. 방금 소리 났어.
대놓고 장전해, 나 같은 경우.
Last 몰라.
하나 더네. Cave 하나. 아이고.
이거는
Nice. Cave
설치 안 될 것 같아.
되지.
Nice. 둘이 다 박았다, 진짜로. 와.
Nice, nice, nice.
아, A2, A2.
아, 이러면.
아, 에바지. 잠깐, 잠깐, 잠깐.
처음에는
Mid one more, mid one more.
아이고.
Bidon.
메인 하나.
Mid 하나. Nice. Mid, 도넛? Mid?
몰라.
Nice!
나이스.
하나 mid였던 애. Elbow 10호. 아, 근데 너무, 버려도 되겠다. 버려도 돼, 버려도 돼.
버려도 돼.
버려, 버려, 버려.
차라리 같이 하는 게 나을 듯. 그라나다 또.
저거 안쪽에 떨어져서 못 막아. 안쪽에 떨어졌어.
City, city, fuck!
CT, CT.
Red room, red room, red room.
나!
와. 어우, 좋은데.
아, 형수 좋았다잉.
에로 그냥 거, you know?
아, 자.
미드전진.
야, 씨.
Donut one.
도넛 죽었고. 아니, CT 보는 건 알겠는데. 죽었고. 미드 하나.
시타 앞에.
아, 나 왜 이러냐.
Okay.
제발 AK.
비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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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로치.
와.
Last.
Side.
몰라.
아, 씨발.
Side one.
아, 그만, 그만. 아, 길. CT.
Nice.
CT 사망. Cave 하나. 아.
Last cave.
일단 확실한.
어! 없어! 다 나와!
오른쪽 하나 딱 붙어있고. 뭐지? 꿀팁 소이탄 F랑 RK 광클하면은 유자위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어.
아, 잠깐, 잠깐, 잠깐.
라고 하면 안 되겠죠?
<laughs> 아니씨.
미안, 나 지금 운동 상태.